나가서 담배 하나 피고 오세요. 자꾸 도너츠를 왜 제 앞에서.
앉아봐요.
예?
앉아봐.
왜 그러시는 거예요?
남편이 옆에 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?
지민이가 알고 있어, 너랑 내 사이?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알고 있냐고 우리 사이.
술 많이 드셨어요? 술이 없는데 빵을 많이 먹었나? 왜?
우리 사이 몰라?
뭐예요?
남편이 옆에 있는 건데 뭐 하는 거냐고?
아유, 알았어, 조용히 좀 해.
좋은 시간 되세요. 잘 됐으면 좋겠다.
뭐예요? 어지러워요.
너 나 사랑하잖아. 너 그럼 너 그때
아, 어디 있는 거야? 왜 그러세요, 형수님?
내 머리 쓰담쓰담 했잖아.
형수님 그 퍽치기 당해가지고 벽돌가루 털어준 거잖아요, 그거는.
부정하지 마. 부정하지 마.
뭐야 이 바이브레이션은? 왜 이래요? 여보!
그럼 그때 얘기해봐. 우리 부부 동반했을 때 삼겹살집에서 나 술 먹지 말라고 내 손 잡았잖아. 그거 뭐야?
아, 이게 술이 아니라 그 <laughs> 돼지고기 기름 모아놓은 거 마시려고 그러셨잖아요. 그거 먹으면 죽어요.
네 마음 숨기겠다 이거지? 그래.
왜 이래? 아, 왜 이래요? <laughs> 아니, 왜 이러시냐고요, 진짜로. 왜 그래? 아니, 앉으세요.
어때 이거?
어!
어떠냐? 이 맛이 어떠냐?
후회합니다, 진짜. 아이, 그만하세요.
그래, 후회하고 싶어. 어때?
셋만 셀 거예요, 진짜.
그래, 그래, 우리 후회하자.
하나, 둘, 셋.
후회하지 타자.
아이! 그만하시라고요. 아이, 진짜 왜 이래 여기?
지민이 있었네. 지민이 어디 갔지? 지민이, 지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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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아. 아이, 내 와이프 내가.